학폭 대입 점수 반영. 우리 아이는 학폭의 가해자가 될 일이 없으니 정말 상관없을까요?
Wave.
이천이십육 년 대입부터 학폭 기록이 입시에 전격적으로 반영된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시죠? 대학마다 내용이 조금씩은 다르기는 하지만 가장 경미한 조치인 일 호 서면사과 조치의 경우에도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있고요. 보다 중한 조치로 갈수록 불이익은 심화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학폭이라고 하면 더글로리 같은 무시무시한 가해를 떠올리는데요. 현실은 복도를 지나가는데 쟤가 나를 흘겨본 것 같다, 뭐 이런 정도의 매우 사소한 학폭 신고도 정말 많습니다. 이처럼 누구나 억울하게 신고를 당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학폭이기 때문에 억울하게 대입에 불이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신중하게 대응을 해야겠죠. 또한 학폭의 처분 수위에 따라 대입 시 받는 불이익, 생기부 기재 여부, 학폭 기록 삭제 여부 및 삭제될 때까지 필요한 기간 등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낮은 처분을 받아야 하는데요. 학폭은 일반 소송, 형사 절차와는 판이하게 다른 제도라 변호사들도 학폭 절차에 익숙하지 않다면 적절히 대응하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꼭 학폭 사건에 전문성이 있는 변호사를 찾아 조언을 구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현직 학폭위원과 교육청 고문 변호사가 모두 있는 법무법인 웨이브, 학폭 사건도 문제없습니다.